숲속엔 햇빛에 드러나지 않은 새로운 <laughs> 얘기가
숨어있지. 안녕하세요. 숲길TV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로 모여 있습니다. 이렇듯 예술은 모든 혼란의 벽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함이고 절실함입니다. 우리 러시아 예술협회에서는 계속해서 민족의 강인하고 아름다운 선율로 하나된 민족의 영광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러시아 민족의 자랑 푸시킨 동상 제막식을 스타트. 당신이 만든 책들은 러시아의 영혼들이 숨쉬고 있네. 푸시킨 당신은 민족의 자랑, 갈라져버린 대륙을 이어주는 위대한 사명으로 불타는 이름, 당신은 민족으로 불멸하리라. 예술가 여러분, 우린 지금 전쟁의 포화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러시아 병사들은 하나된 민족을 위하여 목숨 바쳐 싸우고 있습니다. 예술가 여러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이 혼란을 멈추기 위해 우린 하나로 뭉쳐요. 새 시대의 예술가여, 너 스스로 재판관이 되어라. 의욕 많은 예술가여, 너의 심장을 느껴라. 우리 러시아 예술협회는 승리의 공간을 만들어 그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예술가 여러분, 협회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당신들의 재능을 원합니다. 적들의 책을 불태워버리고 날개짓을 할 수 있겠지. 상처 입은 독수리 어디에도 내려앉지 못했던 나는 아름다운 저의 개를 가로지른다.
아, 기억에 남는 일화 많은데요. 제가 좀 찾아볼게요. 기억에 보니까 기억에 68페이지에 있네요. 제가 리허설 중에 우리 수진 안나랑 갈등 씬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태양이라는 그 작품 명이 생각이 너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뭐 아침에 뭐라도 빨리 하고 이 긴박한 템포를 맞춰서 가야 되는데 도무지 생각이 안 나서 제가 아침에 했더니 <laughs> 수진 배우가 태양! 그때 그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 고마운 표정이 저는 끝날 때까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가 이제 리허설을 좀 해보면서 어린 독수리를 했는데 처음에 지휘할 때 제가 객석을 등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배우들이 앞에 관객석을 보고 있는데 리허설이라서 제가 좀 이렇게 장난을 친다고 웃긴 표정을 지었는데 <laughs> 갑자기 여기 나와 있던 우리 배우들이 빵 터져가지고 또 그 씬에서 이제 폭탄이 터지고 나서 이제 다들 도망가려고 하는데 세자르의 대사가 멈추지 마! 계속 연주해! 이거였는데 폭탄이 터지고 나서 배우들이 나갈 때 어디가! 멈추지 마! 어디 가는 거야! 이랬더니 또 리허설 때 또 다들 빵 터져서 그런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모든 배우들이 최선을 다해서 합심해서 잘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이제 저희 세자르 3명이 의기투합해서 단카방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수정된 대사, 가사 같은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도 내고 인물을 점점 점점 구축해 나갔던 과정이 참 인상 깊었었던 것 같아요.
산책로 멀리 가지 않고 늘 가까이 걸어서 동네를 그냥 한 바퀴 돌아요. 사실 뭐 숲길에 한 바퀴 도는 것도 굉장히 좋은 산책이 되지만 동네 한 바퀴, 골목 한 바퀴 추천합니다.
뭔가 마음이 복잡하고 머릿속에 근심과 걱정, 뭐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덜어낼 때 자주 갔었던 곳이 남한산성이에요. 최근에는 또 수원화성 위로가 됐었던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간이 나시면은 수원화성과 남한산성을 한번 걸어보시면은 근심 걱정이 싹 날아가실 겁니다.
창경궁로 쪽에서 이제 광화문까지 넘어가는 길을 연습 끝나고 참 자주 걸었었던 것 같아요. 거기 길도 이쁘고 바람도 선선하니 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의 길을 가.
안차코 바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숲길TV였습니다. 안녕.